음, 맞아. 디바인 그대로 있었어.
몇 배 같죠?
어제 어제 루시카님이 방송 보면서 춘봉님 화면도 멈추는 거예요? 물어보시던데. <laughs>
<laughs>
보는 사람만 그런 줄 알았어요, 처음에.
<laughs> 아니 근데 컴퓨터 사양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.
<laughs>
피오이는 그런 거 없어요. 그래픽카드 뭐 써요, 춘봉님?
저요? 삼공육공 티아이요.
아우, 그러면 렉 걸리실,
어떤가요?
렉 걸리실 것 같아요, 그러면.
아, 그래요?
네.
저도 삼공육공인 것 같은데? 아, 나 삼공칠공이구나.
저도 삼공육공인데?
삼공칠공이네요, 저는.
십,
맞출 때는 비쌌죠?
아.
삼십, 팔 쓰는데도 좀 그런 거 있어가지고.
예, 일단 뭐든지 슈퍼컴퓨터 아니면 아니면 케이비 렉 걸리죠?
근데 다 조금씩 괜찮은 거지, 사실.
케이비 하다가
안 걸리는 게 어디 있겠어, 솔직히.
케이비 하다가 플리커 하니까 컴퓨터 엄청 조용해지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케이비 할 때는 계속 애가 울었는데.
아니 근데 이게 막 글카 온도 막 이런 게 올라가고 이러면 모르겠는데 온도가 그렇게 안 올라가는데 렉 걸린 게 이해가 안 가네.
<laughs>
그러니까 게임이 용량도 잘 못 쓰는 것 같아요, 그러니까.
네.
성능을.
음.
잘 끌어다 써야 되는데. 음, 음, 음.
근데 피오이 자체가 가상 가상 메모리를 되게 많이 잡아먹는다던데.
예, 맞아요. 그래픽카드는 별로 안 중요하다고 얘기는 들었는데. 오히려 씨피유랑 그런 쪽이 더 중요하다고.